Kutu ke peke ka hoto inchi chi za tu chu ta kong zo kulu sha ko ku mulu sha.
좋은 아침입니다. 정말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그동안에 답보 상태에 있었던 우리 도이뿌이교회가 하나님 은혜로 또 건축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공사 현장은 우리 도이뿌이교회 어린이 예배실 준비를 위한 공사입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정말 이곳이 지반이 약하기 때문에 다시 또 이 지지대를 또 보강하는 그런 보강 공사를 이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또 창문을 또 부착하고 또 내부 공사를 이렇게 여러 가지 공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 은혜 감사하고 또 사역을 위해서 함께 동역해 주신 많은 분들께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Yesu.